그동안 잘 지냈나요? 저와 기다렸어요. 꼭 담은 그대 입술이 왠지 오늘 더 슬퍼 보여. 무슨 일 있었나 봐요. 초조해 숨이 막혀요. 떨리는 그대 눈빛에 자꾸 눈물이 흘러내려요. 이미 나는 알고 있어요. 어떤 말을 하려 하는지. 미안해 하지 말아요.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. 사랑 하나로 그 모든 비난을 이길 순 없겠죠. 안 되겠죠. 꿈은 여기까지죠. 그동안 행복했어요. 꽃잎이 흩날리네요. 헤어지기 아름답죠. 그렇죠. 이미 나는 알고 있어요. 어떤 말을 하려 하는지. 미안해 하지 말아요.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.
사랑한 나로 그 모든 비난을 이길 순 없겠죠. 안 되겠죠. 괜찮아, 울지 말아요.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. 대답해봐요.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들의 말 따윈 믿지 마요. 꿈은 오늘까지죠. 운명에 우릴 맡겨요. 꽃잎이 흩날리네요. 내 사랑 그대 이제 나를 떠나가요.
저 10초기를 왜 자꾸만 끄지 저거? 자, 마지막에 조심, 마지막에 조심. 마지막에 조심. 오케이. 다 탔다, 다 탔다. 처음 왔는데 다 탔어요, 여기.
제거, 제거.
환장하겠네. 고, 고! 자, 계단.
야, 잘 탄다. 나이스! 나이스! 어, 스톱, 스톱, 스톱! 아, 이거 오늘 많이 보여주시네. 괜찮아요? 어, 저 됐다.
아, 이거 돌면서 자꾸 이렇게 걸리네.
야.
Sorry, sorry, sorry.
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. 조심하시고. 오케이. 좀 당겨주고. 어, 예. 괜찮아.
Nice! 아.
너무 뿐다.